CAn Present Live in Tokyo K-Drama Time Vol 7. Time to the drama. 가을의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 한국 드라마 속에 스며있는 이야기와 감정들이 더욱 진하게 느껴진다. 한국 드라마는 우리의 삶을 그대로 반영하기도 하고 때로는 꿈꾸지 못했던 세계를 보여주며 새로운 영감을 주며 이 시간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마음을 고요하게 하며 내면의 힘을 되찾게 하는 특별한 경험이 된다. 가을은 자연의 섭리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계절이다. 나뭇잎이 서서히 색을 잃고 떨어지듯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 감정과 사건들이 지나간다. 드라마 속 인물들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 삶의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이 넓어지고 인생의 모든 것은 지나가는 한때의 과정임을 깨닫게 된다. 그들은 우리에게 모든 순간이 소중하며 각자의 삶에는 그만한 의미가 있음을 보여준다. 가을의 차분한 기운 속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는 이 시간은 나에게 마음의 쉼과 에너지를 선사하는 순간으로 드라마 속 인물들이 보여주는 성장과 사랑, 그리고 인생의 아름다움을 보며 나도 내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하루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지기 시작한다.